올라가세요.
마무니 씨 있으니까 그냥 박자.
여기 착륙한다.
아저씨가 해줄 거야 아마.
힘을 합치면 해낼 수 있어. 싸우자.
확실해요?
다 죽여버려 이거. 이길 수 있을 거야 아마.
챔피언이든 챌린저든.
좀 족같은데? 일로 빠지자 근데. 솔직히 너무 많다. <laughs>
아이, 뭐예요, 선생님.
아,
에이.
잠깐만. 여기도 안 돼! 여기도 안 돼. 씨발 도망가! 여기도 안 돼. <laughs> 좆됐다 이거.
도망쳐. 아니, 나 총도 못 먹었어.
잘가.
아니, 깁니다건. 선생님, 총이 없는데 어떡해요?
어떡하죠?
네.
나도 곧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선생님들!
미안해.
아이,
내가 다이브를 좀 족같이 했다. 왠지 푸대는 나보다 0.1초 더 빨리 떨어질 것 같고 막 왠지 그런 그 있잖아.
아니, 뭐도 부대예요, 또. 거기서 부대가 왜 나와?
아, 못 쏴주나 아직도?
장전 중.
갑니다. 저 이제 가고 있어요.
아, 렉 걸려. 롤 꺼야지.
1분 후면 링이 움직인다. 하지만 각
뒤통수 때려줘! 많이 때려놨어! 나이스! 대성공! <laughs> 아! 아, 씨발아! 회복 좀 하자. 아!
제가 또 건방지게 내려도 될까요?
네. 가세요. 아저씨가 다 이길 거잖아, 어차피. 나 여기로 가도 되나?
보급품 상자다.
아, 가시죠.
안 되나?
가셔도 돼요, 가셔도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진격.
아니야, 가셔도 돼.
아니, 아니야. 이 새끼 4명 오잖아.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 그랬잖아, 내가, 씨발.
저,
아, 씨발! 1배 센티널, 일로와, 개새끼들아.
안 돼!
히트.
아, 잠깐만.
쉴드를 부쉈어.
안 돼. 일단은,
도와줘야 돼.
잠깐만요, 빠진님. 빠진님, 잠깐만,
일단은,
아유, 씨발, 또 셋이, 뭐 죄다 저기가 있어, 뭐야?
도망가야 돼요. 총을 못 먹었는데요?
아니, 하, 나 진짜.
총을 못 먹었다니까요?
안녕히 계십시오. 일단, 가져와야지.
아니, 주먹은 어디다 두고 지금, 아, 진짜.
주먹이요? 세 명 다 총 들었는데 저 주먹 들고 죽어요. 저 빤스리 저 죽었어요.
아씨.
총알이 없어요, 총알.
아니, 푸대 믿고 박았는데 이게 뭐야, 씨. 실망스러운걸?
근데 또 총이 없으면 병신이랍니다. <laughs> 아니, 선생님, 총을 주세요, 그러면.
아, 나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 때릴 때는 졸라 세더니 어떻게 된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열심히 쌌는데.
아, 이렇게 정치가 된다고?
푸대 완장의 책임감. 존경을 받는 만큼 책임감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어깨가 조금 무겁네요. 아, 매피님, 아, 빨리 ESP 좀 켜주세요.
내가 이래서 완장 안 달아.
아, 밥 개맛있겠다.
가자, 마구나. 마군이래. 멜로 하나 가자.
난 이게 디폴트라는 사실을 처음 알았.
에, 가자, 가자,
가자, 마구나.
가자. 앞에 저기 있다.
몸 대줄게. 죽여줘. 어디, 확인. 좀 돌아갈게요. 진입로가 안 좋아, 나 지금. 나 RP 좀 많이 까졌어. 잠깐만. 좀만 RP 좀 채우고. 어디 있어요? 나 안 보여. 찾았다. 여기 이쪽에, 이쪽 1층. 저 아래쪽으로 들어왔으니까 1층에 있겠네, 애들. 창문에서 보면 되겠다. 여기 창문에 있나 보다. 대충. 살살. 1층에 있나 혹시 아직도? 애들? 위에 있나? 아직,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2층에 많다, 2층. 2층에도 있어, 2층에도 있어.
1층에.
로라, 라라, 다운.
하나 다운.
1층에 한 마리 다운.
1층에도 하나 다운이야. 아, 2층에도 하나 다운.
2층에 있나? 2층 확킬. 어디 있을까? 붙자, 아저씨한테. 모르겠다. 어디 있는지. 빨핑? 빨핑이야?
아, 화이트 나이트.
화이트 나이트로 벌써 거기까지 갔다고?
여기 사람!
어디?
집 안에.
확인. 2층?
2층, 2층. 문 깨질 거야.
깜짝이야, 씨, 아파라.
나 가고 있는데.
우리 집 1층. 한 마리.
여기! 마구니님!
있어, 있어.
아!
옥상.
어! 못 잡았어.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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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나 라라 아니다, 지금. 잠깐만. 아야, 개새끼야. 깜짝이야.
다운, 다운.
아, 이거 못 잡.
씨, 깜짝 놀랐네, 미친 새끼, 이거. 미안해. 내가 똑바로 못했어, 방금 전에.
야, 네?
같이 쌌어야 되는데, 저거.
야, 폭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좀 맛있네.
그대로 있어.
따라와줘요. 따라와줘, 따라와줘. 어디 갔어, 이씨. 어디 갔노? 살았어, 살았어.
있어요. 있어, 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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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잘못 샀다.
걔 한 마리.
다운.
잡았네.
오, 떨어져 죽을 뻔했어.
이런, 씨. 아, 지, 씨발, 걔 중타 왜 없냐, 이 새끼. 존나 열받네, 진짜.
저쪽.
아, 잠깐만요.
크랙! 여기 라라.
나 여기 좀 봐줄 수 있나? 이쪽? 여기, 여기, 여기.
필. 왼쪽에.
조심하세요.
다운.
레붕이 다운.
필.
미안해, 내 잘못이야, 이거. 아이씨, 내가 마우스가 패드 밖으로 나갔어.
필이야.
미안해. 씨발.
그냥 안 왔어요. 그냥 저쪽 가운데 있어.
가운데 아직도 가운데 있다고?
EMP 빠졌고.
가운데 있던데요?
크립토 EMP 빠졌어요.
어디 있어? 아, 찾았다. 3. 아이씨. 좀 더 땡기고 싶은데? 아, 저 난간이 다 가린다, 씨. 개열받는다, 진짜. 좀 때려놨어요? 살짝 한 칸씩 좀 밀어봐요.
이거 밀기 어려운데?
한 칸씩 밀어봐. 쏘고 있으니까, 쏘고 있으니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떻게 하냐고?
크립토 드론 깼고.
아, 와, 뭐야, 이거!
라라 crack crack crack.
으악! 야, 야, 씨발! 진짜, 지랄한다.
라라 다운이고 둘 다운 둘 다운.
<laughs>
그쪽 만날까요?
아, 돌아갑니다.
잡았어.
돌았어요.
야, 왜 안 맞노, 이거. 잡았어. 아이씨.
다 죽었어.
존나 못 쏘네, 진짜.
뭐야? 아, 여기 위로 갔다.
땡기는 중, 땡기는 중, 땡기는 중.
여기 있어.
에? 거기?
라라가
박아버릴게, 나도 그럼. 아, 여긴 없네?
아니, 이게 안 죽는다.
어디 있는 거야?
몰라요 지금.
아, 있다, 위에.
앞에 있다.
씨발놈.
필 망간.
잡았고. 아이.
크립토 크랙이야.
크립토 32.
크립토 크랙.
잡았고. 아, 스턴! 지랄마! 잡았다, 이.
나이스 잘한다 우리 팀. 라스트.
아, 씨발, 라스트. 싸울게, 싸울게, 싸울게. 안, 중간 안 급해. 어딨어? 지붕이 한 명?
여기 갔다.
좀 박아놨고, 지붕에.
애쉬 개피, 여기 위쪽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두 마리?
크랙이야. 크랙 멘탈 32.
힐.
뒤에 다 있네. 멜론님 그 혼자 너무 들어갔는데?
나 여기 너무 들어갔다. 잠깐만 빠질게요.
살짝 좀 당겨볼게요. 멜론 힐 하고. 위로 갔다, 이 새끼.
네, 힐하고.
이거 찜피야, 이거. 이거 박아좀. 아이씨.
아, 지금 아크스타 맞았다.
망했는데, 이거?
이거 우리가 위로 갔어야 되는데.
아, 이거 뭐. 아니, 여기서 이게 이렇게 밀린다고? 안 되는데, 이러면. 멜론 혼자 싸운다, 너 또?
아이고, 조졌다.
아, 이런 씨팔.
아, 빠질라다가.
이 사람들 왜 다 잘 하다가 왜?
잘했어. 그것이 게임이야.
아, 이겨질 게임 이제. 졌다, 이거. 아씨.
잘했어. 이게 이 게임이지.
아니, 키 죽여놨는데 저거 완전 개찐편데 저거. 저거 됐다 했네, 그래도. 와, 아저씨 언제 때렸어, 근데?
에?
아저씨 언제 이렇게 때렸냐고.
<laughs> 그냥 쑥쑥쑥쑥 때렸죠, 뭘.
존나 세다, 진짜.
잡았어.
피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한 대도 못 맞췄다. 아, 씨발. 좋았어.
나이스. 아까? 나 에탄이 필요한데?
아, 씨발. 나도 쓰는데? 잠깐만.
아, 여기 페파.
왜 안 왔어? 오라니까. 한참 얘기했는데.
아, 여기 라라에 눈 돌아갔어.
아니, 씨발, 오라니까.
여 안에 페파.
다운.
뒤로 돌아왔다.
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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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나와, 나와, 나와!
미안해, 미안해.
내가 살릴게, 저거는. 뭐 소리 들리는 것 같아?
예, 아직 한 파티 남아있어.
아니, 문 닫혔어. 씨발, 좆됐다, 이거. 아, 이 안에 있네.
되죠.
예.
되죠.
아, 한 대도 못 맞췄어. 미안해, 망했어, 이거. 길게 썼어, 이거. 아, 지는 줄 알았잖아, 씨. 깜짝 놀랐네, 진짜. 아, 와.
뭐지?
에탄 없어요?
발소리!
어어어어어. 빠져야지.
아, 여기 나 걸렸어, 애쉬.
못 빠져.
아, 확인. 아이, 뭐, 아이, 씨발! 병신아! 아, <laughs> 미안해. 아니, 씨발, 병신아! 아, 씨발.
애매한데요, 빠스니?
아니.
나라로 차버렸는데?
다시 간다.
근데 애쉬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에서 아까 오지 않았어?
다시 날아갈게, 다시 날아갈게.
이쪽에서 날렸거든, 저한테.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있어요.
아직도 거기 있어?
근데 어차피 균열로 가야 돼요, 지금.
<laughs> 씨, 진짜.
어차피 균열로 가야 돼요. 괜찮아요.
뭐야, 이 개꼼수는, 씨.
보여요? 왜 보여요? 앞에 있어요?
내가 그 새끼 뒤로 박을게, 그럼.
확인 봤어요?
뒤에 박을게, 그냥, 거기. 노랑이한테 박은, 아, 뭐야! 이 씨발, 이런 데가 있네, 지형이.
1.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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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씨발.
아, 여기 뭐야, 잡았어? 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둘이야, 둘, 둘. 할만해. 라스트 하나.
페파는 잡았어.
살려봐, 라라. 쏴줄게.
잠깐만요. 이거 약간 애매한데? 나이스.
어나더야, 저거.
이거 좀 너무 애매하다.
미친놈. 뒤에서 맞아가지고.
애쉬 저기 싸운다. 살린다, 저거.
살려?
살려. 저, 여기, 뒤로, 여기 뒤로. 빨ping, 빨ping.
쟤 궁 쏘고 갔어, 여기.
에. 쫓아가자. 쫓아가, 그냥.
살린다!
아직 안 살렸어.
살리는 모션이었어.
잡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요?
안 쏴줘? 아유, 좀 쏴주지, 저거.
한, 샴, 푸시 좀.
나 사이드로 빠질게, 일단. 힐 좀. 아저씨 뒤에 페파 있어요. 조심해요.
죽은 거야.
아니, 살아있어, 이거. 내가 쏘는 거, 내가 쏘는 거, 내가 쏘는 거, 여기, 여기.
여기 한 마리.
뒤에 여기 기둥. 제발. 봐줘. 아저씨가 죽일 수 있는데. 아, 못 죽였어?
나 이거 못 죽여. 나 지금 grapple이 없어. 여기 잡았어?
망했는데. 아, 이거 못 잡았다니까. 지금 그거 잡아야 된다니까. 어디 간 거야, 이 씨발 새끼, 이거. 잡았다. 아, 이 개새끼야, 진짜.
여기 라스트 여기.
라스트.
힐해야 돼, 힐해야 돼, 힐해야 돼.
컨테이너 뒤에 한 마리.
봤어, 봤어. 걔밖에 없나, 지금?
한 마리 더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야 돼. 우리 이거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돼.
존나. 오른쪽 넘어가자. 확인. 나 배터리 하고 갈게요.
왼쪽 넘어가야 돼. 왼쪽으로 넘어가야 돼.
에.
별로 안, 한참 안 되나?
애쉬에요, 저기 있는 거.
나 물 좀. 준비됐어?
173, 183.
아니, 미친, 뭐야. 존나 세네. 뭘 할 틈도 없이 죽어버렸네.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
아, 저 개빠르네, 저 아저씨.
아, 목소리가 워낙에 대단하다.
몰라, 씨발.
궁까지 써가지고 이걸 따라간다고.
어우,
히트! 잘 맞았다.
힐 하나.
또 맞았다! 두 개 맞았다! 내 거야, 저거. 둘! 뭐야? 뭐 더 있어?
있어.
아, 씨발, 슬로우 존나 빡세.
야, 오른쪽으로 하나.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 도망가 있어.
여기, 집안에.
나이스, 잘한다, 우리. 내가 이렇게 생각.
뭐야.
그쪽, 그거 가면 다 죽어요.
가운데 틀어줬고.
그,
아.
에이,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봉봉봉.
빨리 올라오겠다.
힐해. 잠깐 빠질게요.
와, 테레방.
좆같아서. 또 다운이야? 일로와.
롤링 썬더 온다.
몰라, 씨발. 도와줘!
누구야?
한 명 다운 시켰어. 둘이야, 둘.
호라. 호라에 와.
와.
바로 아래 하나 라스트.
이겼다.
와.
와.
아니.
그래, 우리 푸대가 있는걸.
아, 이거 진짜, 아니, 이걸?
아이씨.
와.
이러니까 프레데터 하는구나.
당신이 에이펙스.
아니, C8 뭐냐고. 왜 이렇게 빠르냐고. 아씨, 여기 한 명, 둘. 이쪽에도 한 명 더 있다, 여기. 우리 저 마지막 친구, 으아.
오빠 안 돼.
이거 두 명 내려갔어요? 여기 세 명?
네, 너무 빨리 내가 찍으러 왔어요.
와.
One down.
태준이 크랙.
따라가는 중, 가는 중.
백업 안 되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디 하고 있어? 셋 다 있어. 셋 다 있어.
천천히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제발. 둘 다운.
아, 일단 뚫겠어.
나머지 하나 어딨어?
나머지 여기
찾았다.
또 거기 있어.
두 마리, 두 마리. 태준이 크랙이야.
왜 두 자리, 왜 둘이지, 씨발. 아.
네 명이다.
커드잖아.
아, 맞다. 아, 씨발, 둘로 피고. 아, 병신아. 아.
까비. 아유, 막판이었는데.
아, 안 돼.
고생하셨어요.
예.
재밌었어요, 형님.